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6월 다섯 번째, 6월 27일입니다. HOT 이슈 두 번째 전일 하나 올려드렸고 같은 맥락에서 제목을 이걸로 잡았습니다. 시진핑의 항복선언이 나올 수 있을까? 하이에나에게 먹힐 것인가? 아니면 사자처럼 몰아낼 것인가? 사자처럼 몰아낸다는 것은 작년에 초반에 뭐 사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환율의 공격 부분들이 들어왔을 때 중국이 그나마 힘겹게 약간 상처를 입었지만 하이에나한테 먹히지 않고 벌떼처럼 달려들었죠. 벌떼처럼 달려들었을 때 잡히지 않고 사자의 흉터를 가지고 간신히 쫓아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보잉이라든지 ZTE라든지 조금 영향한다면 우리나라 삼성그룹, 삼성바이오, 바이오제약, 그 다음에 뭐 미국에 있는 페이스북, 퀄컴, 그 다음에 최근에 급락이 나왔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한두 종목군이 아닙니다. 뭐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스도 마찬가지죠. 장비에서 지금 투자 제한 조치가 될 수 있는 가능성, 특히 최첨단 기술, 중국에는 반도체 굴기에 지금 전격적인 드라이브 부분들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예를 들자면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스가 장비를 제공을 해주지 않으면 글쎄요, 시안 팹이라든지 3D 낸드 팹, 그 다음에 D램의 이 공정 자체가 조금 무리해서 거의 올스톱 된다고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아요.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스가 그만큼 세계에서 이 반도체 장비 쪽으로는 1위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하물며 그러는데 중국이야 뭐 당연하죠. 뭐 지금 중국이 LCD 쪽에서 워낙 많은 과잉 생산 부분들을 진행하다 보니까 LCD 가격이 급락에 나왔죠. 그래서 OLED 쪽 할 수 있을까 말까 하는데, 이 만약에 어플라이드 반도체 장비 관련된 회사들 몇몇 개만 그쪽으로 그 진입 부분들을 못하게 막아버린다 하면 약간 과장 부분들 한다 해서 디스플레이고 반도체가 다 올스톱 된다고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아요. 그만큼 파급 효과가 상당히 클 수 있습니다. 그렇게까지는 가지는 않겠죠. 하지만 이 하이에나처럼 중국은 그렇게 폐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죠. 그래서 중국의 첨단 기업이 다른 나라 쪽에도 M&A 부분을 하려는 걸 일단 25% 정도 향후에는 그걸 더 내리고 이걸 일단 막았죠. 제한 조치가 한 이번 주에 30일 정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로 인해서 애플이라든 페이스북, 그 다음에 반대로 미국이 중국에게 한 1,500억 달러 정도 수출을 하는데 이렇게 고부가가치 제품 부분들을 수출을 합니다. 이걸 통으로 막아버렸을 때 중국의 제조업 부분들이 큰 타격 부분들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스 반도체 굴기 하나만 만약에 우리나라도 같이 동일시현상 한다 하면, 이건 물론 과장이긴 합니다만은 반도체 라인이 거의 all stop 된다고 보셔도 그 진배 다름없을 거예요. 오늘 제가 어제 이어서 두 번째로 얘기를 드릴 부분들은 시진핑이 항복 선언이 나올 것인가, 이 부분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시진핑이 항복 선언이 점점 가까워져 가고 있다는 게 일단 시장의 컨센서스, 왜 카드가 별로 없어요. 두 번 올해 상반기 내에 두 번의 지준율 인하 부분들 하면서 지금 위안화가 일부 공격이 들어오고 있어요. 위안화가 공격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공격을 막으려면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되는데, 금리 인상을 진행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가계부채가 많죠. 가계부채가 많았을 때 금리 인상이 상당히 손이 잘 안 가는 게 사실이죠. 그랬을 때 가계의 문제가 직격탄이 될 수 있으니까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워낙 많은 부채 레버리지를 써서 현재 제조업 강국 부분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보면 작년부터 해서 좀 부채를 조금 스무스하게 경착륙 부분들을 진행하려고 작년에 강공 드라이브 부분들을 걸었는데 이걸 지금 더 이상 쓰기가 상당히 애로사항 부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 위안화 환율 공격이 이미 시작됐어요. 어느 정도. 최근에 위안화가 급등 나오는 걸 보면 하이에나들이 눈치채고 다 공격 부분들을 시작을 했어요. 항상 보면 초기에 기선제압을 해야 되죠. 기선제압 부분들 실패할 경우는 뒤에 선발대가 와서 한번 공격 부분 했는데 그걸 기선제압 못하면 뒤에 보충병들 와가지고 계속 밀어붙이죠. 하이에나들이 계속 들어와요. 하이에나 한두 명 정도면 사자가 되게 탁탁탁 해가지고 물리칠 수 있는데, 사자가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사자를 공격해버릴 수도 있겠죠. 금리를 올릴 수가 없어요, 중국이.
중국이 왜? 중국이 기업 도산을 막기 위해서는 금리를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최근에 올해 상반기 지준율 인하를 두 번 진행을 했고, 올해 작년부터 이 부채 쪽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중국의 디폴트 채권 자체가 24건, 금액으로는 4조 원 이상이에요. 전년 대비 40%. 이걸 어떻게 보면 시간을 두고 정리를 하려고 해서 연착륙을 시키려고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근데 이 무역전쟁의 여파 부분이 있다 보니까 중국이 약간 매통수로 지금 점점 몰리고 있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뭐 국제 긴급 경제 권한법 발동해 첨단 기술 분야의 대중 제한 조치 발표. 근데 이 국제긴급 경제권한법 같은 경우는 미국 내 자산 동결까지도 가능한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죠. 미국이 쓸 수 있는 카드가 많다는 거예요. 미국이 쓸 수 있는 카드가 있고 중국은 쓸 수 있는 카드가 있겠죠. 머리 좋으신 분들이 많겠지만 근데 표면적으로 지금 시장의 컨센서스 부분들이 뭔가 있을까에 대해서는 question이 드는 거죠. question이 들다 보니까 홍콩이 1% 정도 급락이 이거 봐라 하면서 위험감지 신호 부분들을 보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위험감지 신호가 있기 때문에 중국이 시진핑이 항복선언 관련된 부분들을 왕치산 통해서 진행될 가능성도 역으로 같이 높아지는 거죠. 이러면서 이제 트럼프는 경제정책 지지도가 처음으로 50%를 넘어섰어요. 50%를 넘어섰어요. 임기가 정해져 있기는 합니다만 임기가 정해진 전문 경영이죠. 그래도 쓸 수 있는 카드가 많다 보니까 신났어요. 마감 브리핑에서 잠깐 코멘트 드렸던 것처럼 장기를 미국과 중국이 지금 장기를 두고 있는데 중국은 지금 뭐 포차가 일단 죽어버렸고 가지고 있는 그 병, 졸 몇 개 하고 뭐 상 몇 개 마음에 한두 개 정도 하나 정도 있는데 여기서도 포장 들어와 차장 들어와 상장 들어와 이러다 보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계속 중국은 미국은 계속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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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걸 막기 급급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이에나들이 이것 봐라, 중국이 좀 힘을 쓸 줄 알았는데 힘을 못 쓰네 라고 표현되는 게 환율이 급등 부분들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홍콩이 깜빡깜빡 하고 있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런 걸로 시진핑이 쓸 수 있는 카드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거의 90% 이상의 확률로 중국의 패배를 가능성을 같이 업그레이드 시킨 거예요. 중국은 미국 트럼프는 지금 신났죠. 계속 공격 부분을 하니까. 왜?
이걸 지금 진행하면서 트럼프의 지지율은 50%까지 올라왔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 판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약간 눈높이를 높여 놓고 500억 달러 베팅 들었다가 중국이 반대로 500억 달러, 그러니까 500 받고 2천억 달러 때려버렸죠. 그리고 여기에 제한 조치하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 어떤 첨단 기술 제품 부분들 드랍 가능성까지 딱 하니까 중국이 꼼짝달싹 못하는, 이것 봐라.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만들어진 하나의 룰 자체가 향후에 다른 나라들, 멕시코든 캐나다든 아군이든 우군이든 다 상관없어요. 미국은 아메리칸 퍼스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향후에 이제 FTA 부분들 체결할 때 기준 자체가 0에서 기준이었다면 이 기준이 이제 중국 기준으로 20, 30까지 쫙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는 알아서 협상 전략 부분들 우리가 후려치는 거죠. 지금 다 후려치는 모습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긴장감 자체가 계속 가버리면 중국의 문제가 분명히 환율 쪽에서 생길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 출렁거림 자체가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제 얘기 드렸던 건 지지율이 지금 50%까지 넘어섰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근데 벼랑 끝에서 밀어버리면 항복선은 받고 오케이, 챙길 수 있는 걸 챙겨야 되는데 밀어버리면 그때부터는 뭡니까? 배수진을 친다는 거죠. 중국도. 그래 같이 한번 죽자, 같이 한번 떨어져 죽자라고 해버리면 이게 좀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겠죠. 근데 항상 이런 극전 부분들이 진행된 다음에 표 부분들이 우리가 시장에서 느끼는 텐션감이 극대화될 때 반대로 해결의 구도 부분도 분명히 커집니다. 중국의 대응 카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번 ZTE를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유화 제스처를 보내야지만 중국이 배수진을 치면서 그래 나는 끝까지 물어뜯고 하이에나 들어도 말든 간에 피를 보면서까지 상처를 얻으면서까지 한번 붙겠다라고 해버릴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시장에서 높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시진핑의 오른팔인 왕치산 부주석이 빠르면 다음 주 정도 전후에서 방미할 것이라는 얘기 가능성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1분기에서 2분기 쪽 금융으로 인해 가지고 뭐 산업생산이나 소매 판매, 작년부터 해가지고 부채를 좀 잡기 위해서 약간 허리띠를 졸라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경제지표 부분이 소폭 하락 부분들이 진행된 것도 있고, 뭐 시장에서는 금융위기가 될 수 있는, 왜? 위안화가 강세로 지금 탁 치고 올라갔죠. 강하게 지금 약세로 지금 진행 부분 하다 보니까 하이에나들이 지금 눈치를 채고 있는 거예요. 작년에 이걸 막기 위해서 제 기억으로 몇억 달러 정도 중국이 소비 부분들을 했어요. 소진을 했어요. 중국이 물론 외환 보유고는 많습니다만은 덩치가 크기 때문에 붙었을 경우에 외환 소유고 보유고의 소진 부분도 상당히 빠르게 진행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게 현재 시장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입니다. 우리가 이걸 관람하고 있자 하니 종목군이 변동성이 크고 각 개별 종목군의 움직임 자체는 천차만별 움직이죠. 시장도 재미도 없고 종목군도 변동폭이 크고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 영역이 들어온 거예요. 한편으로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부분이 있는 거고, 이렇게 몰렸을 때 텐션감이 가장 극대화됐을 때 방향이 바뀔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시진핑이 손을 든다. 물론 중국이 어느 정도 뭐 2천억 달러니까 특히 지재권 쪽에서 많은 양보 부분, 근데 지재권은 어느 정도는 해야 되는 수준에 이미 진입되어 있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계속 카피해가지고 가지고 가죠. 우리나라 지금 그 반도체 쪽 기술자들이 약 100명 정도가 지금 중국 쪽으로 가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만은, 자, 아무튼 시진핑이 항복을 할 것인가? 시장에서는 90% 이상의 확률로 시진핑의 대패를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손을 들 것인가? 얼마나 그 패배라고 하기는 그립니다만은 스무스하게 이걸 융합을 시키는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중국이 지금은 양보를 하고 조금 더 힘을 더 키우지 않을까 하는 생각 부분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금융 규제 부분도 완화를 하고, 우리가 이제 하이에나에게 먹힐 것인가 부분들이 양털깎기라고 볼 수도 있겠죠. 물론 항상 그 공격할 준비 부분들은 돼 있습니다만은 아직 금융 규제의 문호 자체가 한 8차로 정도 오픈이 돼야지 또 쉽게 들어갔다 쉽게 나올 수 있는데, 중국은 아직 그 개방 자체가 뭐 8차로를 최대 폭으로 본다 하면 2차로, 3차로 정도밖에 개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에는 서로 이 선상에서 화해할 수 있는 왕치산 부주석이 가장 많은 키워드 부분들을 가지고 가고, 여기에도 플러스 알파로 뭐가 나와야 되냐면 화해 다음으로 파월 연준 의장의 코멘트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두 가지가 제가 생각했던 시나리오가 됐을 때는 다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수 있는 요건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자세하게 분석 부분도 하는 이유는 뭡니까? 요걸 노리는 거예요. 두 가지 시나리오, 미중 무역 분쟁에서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나와 있는 내용으로 추론을 하는 거죠. 예상을 하는 거예요. 어느 쪽으로 갈 수 있는지 그 부분하고 연준 의장의 코멘트 부분이 됐을 때 두 가지의 이 뭡니까? 그 퍼즐 부분들이 원하는 방향이 됐을 때는 박스권 상단 부분들까지 공격 부분들이 다시 시작될 수 있는 가능성을 있기 때문에 미리 분석 부분들 해놓은 겁니다. 자, 오늘 5월, 6월 그럼 여러분도 그 패가 나오기를, 퍼즐이 나오기를 기다려야 되겠죠. 미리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 카드가 됐을 때 어떻게 공격 부분들이 될 수 있을까? 오늘 6월 다섯 번째 주 6월 27일입니다. HOT 이슈 두 번째 방송에서 제목 텐션감 싫습니다. 이제 그만. 누구든지 치킨게임 그만하고, 산업도 치킨게임 하면 상당히 피를 많이 흘리죠. 예전에 우리나라 반도체 쪽도 그렇고 폴리실리콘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LCD 쪽에 지금 치킨게임 부분들을 하고 있죠. 중국과 미국, 미국과 중국의 치킨게임. 하이에나가 중국이 쓸 수 있는 카드는 그렇게 많지 않다. 시진핑이 항복할 시간도 가까워져 가고 있다는 게 시장의 컨센서스인데, 이거에 따라서 우리의 전략도 준비 부분들을 미리 생각 부분들을 해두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6월 다섯 번째 HOT 이슈 두 번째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